아, 왜 이러냐. 이리 와, 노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우야. 이리 와. 이리 와. 아, 잠깐만요. 시호님 안녕하세요. 은하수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어설퍼. 여기서 이렇게 고정하고 일단 채팅을 못 해줘서 죄송해요. 일단 놀아야 되니까. 여기서 일단 이렇게. 이리 와. 아, 핸드폰 갖고 왔어야 되는데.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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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부자들. 노리 들어가. 노리 빠. 노리. 노리. 노리 들어가. 노리. 노리 들어가. 노리. 노리 빠. 들어가. 가자. 노리가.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사장님 죄송한데 음악 좀 주시면 안 될까요?
엄마?
예. 일로 와, 일로 와.
이따 손님들 좀 와서 해야 되는데.
영상, 예?
이따가 좀 해야 돼. 손님이 좀 있어.
그렇지. 아, 예, 예.
네, 이따가 손님들 오면.
예. 일로 와. 이리 가. 이리 가. 이리 가. 이리 가. 노리, 노리 이뻐. 일로 와. 노리 가. 딱 들어와. 노리 가. 아, 이 새끼야. 왜? 이리 와. 아, 이 새끼가. 자, 들어와. 자, 들어와. 어이구, 이뻐. 노리. 아이고, 이뻐라. 우리 이쁜 새끼들. 자, 그래. 우리 이뻐. 어이구, 이뻐. 아이고, 이뻐. 이리 와, 새끼. 아이고, 이뻐. 우리 이쁜 새끼.
좀 잘하네요.
네.
이제 알아서 하네.
이리 와. 이리 와.
이제 알아서 해.
이리 와. 이리 와. 어이구, 이뻐. 어이구, 이뻐. 아, 진짜. 아빠, 이뻐. 아, 아, 들어와. 아, 들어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아이고, 이뻐. 어이구, 이뻐. 이리 와. 이걸 찍어야겠어. 이걸 찍어야겠어. 가, 어디 가. 아유. 이거를 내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흥분하지 마. 으이샤. 아니야, 아니야. 물 들어가고 싶은데 살짝 겁내는 거야, 처음에. 저 보여줄게, 내가. 수영하는 거를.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아니야, 그렇게 하면 죽고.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밑으로 가, 밑으로 가. 나와, 나와. 아니죠. 야, 이 새끼야. 저 지금, 야, 이거 지금 이 카메라 들고 <laughs> 방송사고다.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노을이. 노을이 이뻐. 와. 노을이 이뻐. 샤크 이리 와. 노을이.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노을. 아이고 이뻐. 아유, 와, 이거 예술이다 이거. 하나 건졌다. 이리 와. 샤크. 그죠? 야, 이 새끼야. 장난 아니죠? 짜니님 안녕하세요. 노을 이뻐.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왜 줄이 빠졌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신창재님 안녕하세요. <laughs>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너무 이뻐. 너무 잘해. 야, 샤크 너무 보기 좋습니까? 감사합니다. 노을이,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이리 와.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샤크! 우리 이쁜 샤크. 우리 이쁜 샤크. 샤크 이리 와. 노을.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아니야, 좀 더 해. 샤크. 어이구 잘해. 우리 이쁜 샤크들. 노을이. 샤크 이리 와. 노을이. 샤크 이리 와. 노을이 이뻐. 노을이. 아이고 이뻐. 샤크 이리 와. 이거 놓치면 방송사고다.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노을이 이뻐. 노을이. 우리 이쁜 샤크. 노을이 이리 와. 조금 더 해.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이리 와. 노을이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너 우리 기대려고 하는 거 봐, 이 자식이. 아이고 이뻐. 아이고 힘들어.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laughs> 물개예요? 얘네가 어렸을 때부터 바다에서 수영을 해갖고 수영을 좋아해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이구 이뻐. 우리 이쁜 직직이지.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리 이쁜 직직이들. 아니, 안 힘들어 절대. 얘네 체력이, 얘네 맨날 달리는 애들인데 안 나가잖아. 오잖아. 애기들 있죠. 애기들 뛰어놀고 이게 힘이 난다니까.
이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노을 이뻐. 야, 줄 꼬이지 마. 줄 꼬이지 마라. 절대 힘들지 않아. 자, 이제 나가, 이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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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이제 털어. 털어, 털어, 털어. 털어라. 털어라. 노을 이리 와! 노을! 노을 이리 와! 노을이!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노을! 샤크 이리 와! 이리 와! 노을! 노을이 줄 빠졌다. 줄이 풀리는구나. 야, 샤크 풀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 줄이 어떻게 하다 풀렸냐. 와, 대박 사건. 지가 풀린지 몰라, 쟤는. 노을 이리 와! 노을! 이리 와. 노을이 풀린지 몰랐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샤크 이리 와! 노을이! 잠깐만. 뭐야? 응. 이리 와! 아이고, 아이고, 이뻐. 샤크! 샤크! 이리 와! 이리 와! 노을이 이뻐, 노을이 이뻐, 노을이. 샤크 이리 와! 빨리 와! 빼지 마라. 샤크 이리 와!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샤크 가자! 우미. 화면이 꺼졌었어. 내가 이거 줄하라고 만졌어. 우리 이뻐, 우리 이뻐, 샤크. 아이고, 이뻐. 샤크 이리 와! 수영 잘해. 니네들은 못하는 게 뭐냐, 아빠 닮아서. 아이고, 아이고, 이뻐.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이리 와. 우리 이쁜 샤크 나 우리. <laughs> 너는 아빠만 이렇게 졸졸 쫓아다녀? 응? 샤크 이리 와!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야. <laughs> 이렇게 있어. 기대고 있어. 그만. 노, 샤크. 우리 분장 샤크.
2월년님 안녕하세요. 이리 와, 샤크. 우리 분식시키들. 샤크. 우리 이뻐. 우리 분식시키들. 샤크 이리 와라. 힘 좀 더 빼라. 아직 멀었다. 저쪽으로 가서, 저쪽으로 가서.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숨 쉬는 거. 나가, 가자. 나가, 이제. 나가. 가, 노을이 가. 가. 털어. 몸에. 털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노을. 노을이 빠. 노을이. 샤크. 이리 와. 와, 노을이 저 새끼 좋아한다니까, 저거. 노을. 노을이. 노을이 빠. 노을이. 일로 와, 아빠한테 와. 노을. 노을. 노을이. <laughs> 샤크 이리 와. 샤크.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튕기지 마라. 어이구, 이뻐. 어이구, 잘해. <laughs> 자꾸, 노을이 이 새끼는 자꾸 나 할켜. 가, 나가, 이제. 우리 나가. 아씨, 아, 야, 갈키지 마. 나가. 나가. 야, 안 나갈 거야? 노을이 안 나가. 샤크 이리 와. 노을이 안 나간대. 노을이 이뻐. 아빠한테 올 거야. 노을이. 아빠 도망간다. 아빠 도망간다. 홍미정님 안녕하세요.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샤크! 샤크! 우리 부샤크 빨리 와라. 점프해. 샤크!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니네는 천재견이냐? 오메. 노을이 이뻐. 샤크 좀 더, 좀 더. 도망간다. 아빠 도망간다. 아빠 도망간다. 아빠 도망간다.
노을이가 수영을 잘하네. 내 담을 수가 없어. <laughs> 야, 이 새끼들 왜 이렇게 귀여워? 어메. 야, 이거 영상을 쇼츠로 남겨야 되는데, 이런 거는. 노을이. 샤크. 노을이 이 새끼 자꾸 나한테 기대려고. 덕이님 안녕하세요. 야, 할퀴지 마, 아빠. 이 새끼는 이러고 있네. 기대고 있는. <laughs> 노을이. <laughs> 기대고 있는 거 봐. 왜 이렇게 귀여워? 응? 노을이. 아! 야, 니네 진짜 바다에 산 보람이 있다, 니네. 줄 꼬이지 마. 줄 꼬였어, 줄 꼬였어. 줄 꼬였어, 줄 꼬였어. 아, 다 해줄 수 있어. 우리 이쁜 씩씩이들. 노을이가 잘하네. 나갈래? 노을이 나갈 거야? 노을이. 노을이 안 나간대. 샤크 이리 와. 노을이 안 나간대. <laughs> 소리 내는 거 봐. 노을이 나갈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노을이 나가? 이제 나가? 줄 거야. 아, 지금 배터리가 씨. 이리 와. 노을이 이리 와. 노을. <laughs> 노을이 이뻐. 노을이 이뻐. 샤크 이리 와. 아빠 할퀴지 마. 샤크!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laughs> 계속 오기 싫어. 그죠? 샤크! 빨리 와라. 숨기지 마라. 샤크 이리 와. 어이구 잘해. 선수야, 이 새끼들. 우리 이쁜 새끼들. 우리. 어이구 잘해. 샤크 이리 와라. 우리 이뻐.
<laughs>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노을이가 얘가 방송을 알아. 그냥 기다리려고 그러잖아. 이렇게. 어이구. 이러지. 자. <laughs> 서 있어. 이렇게. <laughs> 얘 왜 이래. 노을 이뻐. 아이 새끼야. 샤크 이리 와! 샤크! 샤크 이리 와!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오메! 오메, 오메, 오메. 점프를 잘해서 우리 이리 와, 샤크. 잠깐만, 좀 세워놓고 찍어야 되겠어. 잘 봐. 세워놓고 찍으면 좀 장면 하나가 나올 것 같아. 잘 봐요. 음에. 여기서 이렇게. 아, 이게 안 된다. 여기서 이렇게. 샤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노을.
아니, 여기.
똥 싸, 똥 싸.
아니, 여기 놓을게요.
예, 예.
USB도 여기, USB 선도 있잖아.
아.
다 챙겨놨거든요.
예. 사장님, 그 봉투 어디 혹시 있나요?
똥 싼다.
봉투 좀. 이리 와. 이리 와. 물. 노을이. 물. 노을이 이뻐. 아이고, 이뻐. 샤크. 이리 와. 오메. 어이, 이뻐.
역시 허리.
아야, 아파.
이마, 이마, 하지 마.
네, 현민이 왜 전화하지? 현민아, 5005185. 이거 번호 좀 눌러주세요. 5005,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왜 전화했지? 야, 야, 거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위로. 5005185. 야, 기다려, 일로 와, 일로 와. 왜 전화했지? 초점이 이상해요? 아, 이쪽으로 왔구나. 이렇게. 아, 방향이, 저리로 가. 방향이 잘못됐다고? 그래 전화했나 보네, 현민이가. 이리 와. 이리 와. 자, 아따가 이 새끼야. 앞으로 할지지 마. 왜 전화한 거지? 현민이 왜 전화하는 거야? 초점이 이상하다고? 진아, 이 전화 못 받아, 이거. 현민아, 왜? 왜 전화했어? 좀 이상? 저쪽으로 해서 해야지. 이리 와, 이리 와, 샤크 이리 와. 아, 이 새끼 기분 좋아갖고 난리 났어. 샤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기분 좋아서 난리 났어, 이 새끼. 흥분했어.
어? 여기서 찍으려고. 지금도 이상해? 아, 흐릿해. 물 들어가서, 물 묻어서 그런가 보다. 기다려봐. 지금도 이상해? 잠깐만. 이리 와. 이리 와. 물 들어가서 그래, 물 들어가서. 지금도 이상해요? 기다려, 기다려. 지금은요? 지금도 이상해요? 왜 그러지? 뭐가 문제지? 껐다 켜야 되나? 다시 켤게요.